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 when I'm running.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. Don't need a bank, no, I'm funded. Play the game like it's nothing. I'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. Don't take for granted, stay humble. Now wake up!
안녕하십니까. 백 점짜리 맛을 찾아다니는 남자 맛백맨입니다. 불금 불타는 금요일 밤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. 어, 오늘 먹어볼 음식은 정말 저렴하지만 끊을 수 없는 마성의 맛 국밥, 그리고 매콤한 매콤한 내장볶음인데, 아니 뭐 바로 봅시다. 만두. 와, 일단 안 깠어요. 안 깠는데 이 비주얼 밑반찬 어차피 똑같으니까. 예. 그리고 밥 한 공기 주고요. 자, 국밥인데 오, 오양 국물이고, 이게 지금 리뷰 쓰면 주는 그 만두거든요. 고기 만두 세 개, 김치 만두 세 개. 오우. 야, 지금 이게 국밥입니다. 사실상 저는 오히려 얘가 주인공인 것 같은데. 예, 내장볶음. 이야, 비주얼 보십시오 진짜. 이야, 술을 부르고 있어요. 술들아 뭐하니 지금. 맛백맨님 기다리신다. 불금인데. 이야, 이 보십시오. 예. 야, 지금 밑반찬 빼고도 보면 풍성합니다. 예. 이 순대 탱글탱글한 거 보십시오. 가성비 아주 합격점입니다. 좋아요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큰바오 국밥이고, 예, 사장님 추천 한 사람 내장볶음 세트, 예, 해가지고, 자, 요 찰순대국밥 하나하고 매콤 내장볶음하고 요 리뷰로 주는 만두까지 해서 배달비 해서 만 팔천 원. 예, 좋습니다. 암만 생각해도 얘가 주인공입니다 오늘. 여러분들 내장볶음. 음, 오케이. 일단 내장볶음 특유의 누린내는 매콤이랑 그런 거 좀 없는 것 같고, 살짝 매콤하면서도 살짝 단맛이 있어요. 약간 제일 덜 매운 마라탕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, 찰순대국밥이니까 뭐니뭐니 해도 순대랑 같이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? Cheers! 음, 지금 제가 간을 하나도 일부러 안 했거든요. 진해요. 소면, 양파, 고추, 뭐 새우젓, 쌈장, 다대기 해가지고 뭐 일반적으로 우리 국밥집 갔을 때 주는 거 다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못 보여드렸던 밑반찬은 이렇게 일단 소면하고 새우젓하고 다대기하고 넣고 본격적으로 한번 비벼볼게요. 지금 요렇게 실시간으로 국물이 빨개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아이고 예쁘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야우 좋다. 아이 좋아. 자, 그럼 오늘도 한번 맛있게 말아 먹어봐야 될 텐데, 자, 오늘은 이 잔입니다. 우리 이 구독자 디투파님께서 보내주신 잔인데, 요게 일반 얼음이 아닙니다. 이 소주입니다. 소주. 예. 생각외로 약간 덜 얼었네. 아무튼 이 얼음이 원래 딱 얼려면 딱 떨어지는데? 오케이.
시원하게 한잔 마셔보겠습니다. Cheers! 불금을 위하여! 야! 얼음이 원래 살살 녹아가지고 서서히 이 소주 맛이 맥주에 스며드는데 아까 보셨듯이 좀 덜 얼어가지고 아 다이렉트로 오네요. 음. 하지만 괜찮다. 왜? 오늘은 이 국밥과 내장 야채 볶음이 있으니까. 예. 자, 요 내장 볶음 한 스푼 해가지고 들어갑니다. 어디에? 제 입에. Wow! Cheers! 아! 안 말없다. 이건 진짜 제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야, 여러분들 보십시오. 자, 요거 국밥. 음. 근데 조금 냉정하게 말하자면 제가 아까 다대기를 다 넣었거든요. 그래도 조금 약간 슴슴하다. 새우젓도 마저 다 넣어야겠다. 우리 차갑게 식어가고 있는 만두를 깜빡하고 있었네. 자, 여기 보십시오, 만두. 솔직히 이건 뭐 그냥 만두가 만두 맛일 것 같긴 해요. 평타 평타. 음. 왜 맛이 좀 슴슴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일반 하얀 맛이 있고 해장용 얼큰한 맛이 하나 더 있어요. 오백 원 추가되던데 아마 그거라면 좀 확 좀 매워지지 않을까? 또 은근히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. 근데 육수가 진한 건 맞아요. 야, 이 볶음이 진짜다. 음. 물론 국밥도 맛있는데 국밥은 살짝 그냥 진짜 식사용인 것 같고 이 내장볶음 이게 진짜 술안주입니다. 와, 술 잘 들어가네. 아, 이쪽 사장님한테 죄송한 말인데 내장볶음은 진짜 럭키펀치 잘 얻어 걸린 것 같고 이 집에 진짜 주역은 왠지 순대일 것 같아요. 순대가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. 거의 순대가 순두부 같은 식감이 나거든요 지금. 국밥, 만두, 내장볶음, 소맥. 와, 무지성으로 사이클 돌리기만 하면 돼요. 무지성으로 진짜. 어우, 좀 맵다. <clears throat> 야, 요거 먹다 보니까 조금 올라와요. 와, 맥주를 조금 더 리필해가지고 분위기 있게 한잔 해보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산 에스엔에스 핫템 요 달빛 무드등 아래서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Cheers! 에? 오늘 이렇게 큰바우 국밥 한번 먹어봤는데 빨리 마셨더니 혀가 조금씩 꼬이기 시작해가지고 오늘 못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촬영 빨리 끝내놓고 본격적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단 좀 더 쉬울 겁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이지!
아, 전 다음에 또 맛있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맛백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촬영 끝났고 이제 좀 편하게 먹습니다, 여러분들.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은 한 오 분 정도 되겠지만 저 지금 이거 정확히 한 시간 찍었거든요. 지금 솔직히 음식 다 식었습니다. <laughs> 밥이 굳었습니다. 굳었어 진짜. 에휴, 뭔 부귀영화 보겠다고 이거 만 팔천 원짜리 배달음식 시켜놓고 한 시간 동안 식을 때까지 쇼를 하는가 이거. 아, 정말 극소수의 분들이라도 재밌게 봐주시면 만족합니다. 예. 국밥 약간 시, 희한하네. 식으니까 더 맛있네요. 그 아무튼 그렇습니다. Cheers! 예, 진짜 끝. 아우.